네. 이 시간 지학사 민찬규 고1 레슨 8 8과 우리 마지막 last 본문 핵심 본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목부터 살펴볼게요. 제목에서 보니까요.
Did Monet theme of the playing 모네 캐릭터 네, 영향을 준다.
네. 예, 여기 보니까 Monet's did Monet's characters affect, affect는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근데 did를 썼기 때문에 영향을 줬는가 미쳤는가 지금 그랬어요.
플레이 그거네.
여기서 여기 이 단어가 뭐였다고 그랬어요?
네.
아까요? 우리 기억나시나요?
플레이 그 백내장.
예. Cataract, 예, cataract, cataract가 그죠, 백내장이죠.
네.
이 백내장 질병이죠, 질병명. 이 백내장이 his painting style, 그의 화풍에 영향을 줬나라는 질문입니다.
화풍, 네, 네.
그럼 한번 가볼게요.
네.
모네는 보니까요, 모네 주어 suffer from 뭐뭐로부터 고통을 받는 거죠.
모네는 컷처리. 네.
근데 예, 이미 받아왔어요, 그죠?
네.
예, 우리 cataract, 예, 백내장으로부터 고통을 받았어요.
캐터렉, 네.
얼마 동안요? For much of his later life인가요?
For much his last 마지막 삶까지.
예, 그의 나중에 삶이니까 말년에, 그죠?
그렇죠.
말년 동안에 예, 여기서 for 써준 거 기억해 주시고 별표 3개 쳐놓을게요.
네. 네.
바로 아래 during 또 나오죠. 이거는 이 아래 거는 during 다음에 이렇게 기간 that time 할 때는 during만 써야 돼요. 얘네들 서로 대체 안 됩니다.
네.
for는 for를 쓰셔야 되고 같은 동안이라는 뜻이지만 during만 쓰셔야 돼요.
네. 네.
During that time, 예, 그 기간 동안에 그가요.
During that time. 네. 네.
이 produce는 보통 이제 원래는 생산하다는 거지만 여기서는 이제 work 작품이다 보니까 그렸다로 지금 해석이 된 겁니다.
During that time. 네. 네. 그 작품, 네. 아, 네.
그래서 몇몇 작품을 지금 그렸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요. of his 예, 여기 보니까 characteristic work 작품이라고 그랬어요. 이때 작품인데 그게 특징적인 작품인데 이게 most가 들었어. 가장 그죠?
더 가장 상급 상급.
우리 최상급 그죠?
네.
그의 most characteristic work 중에 예, some 몇몇 작품들, 예, 작품들을 만들었다는 거죠.
Some 작품들. 네.
그 기간이 어떤 기간인데 말년에.
말년.
근데 말년에 뭐를 앓고 있었다고요?
네. 백내장.
예, 그쵸. 예, cataract, 예, cataract를 앓고 있었다고요.
Cataract. 네. 네.
여기 보니까요, 과학자들이요, scientist가요, claim 주장했어요.
Scientist claim.
근데 여기 잠깐 멈출게요.
네.
여기 잘 보면은 이 과학자들이 어떻게 주장을 했냐면요. 여기 that 여기 접속사 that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이때는 the disease가 아까 그 질병. 여기서 그 질병이 뭐라고요?
네.
예, 여기 계속 나오고 있죠. 어디로 갔나요? 질병이 저 위에 있는 이거 cataract. 예?
Cataract. 네.
그 질병. 그 질병이요.
네.
Blur 하면은 뭐 이렇게 흐리게 만드는 거예요.
Blurred. 네. 흐리게 만들다.
그러니까 blurred 해서요.
그의 눈을
그죠? His vision. 그의 시력을 흐리게 만들었대요. 어떻게 흐리게 만들었냐 했더니 comma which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
이때 comma which는 혹시라도 comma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없어요.
네.
이거 다른 색깔 잠깐만 할게요.
네.
이건 이제 나중에 문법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안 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Comma which는 comma which로만 쓰셔야 돼요.
컴마 네.
그래서 comma which 이거를 이제 우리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는데요.
네.
해석을 할 때 앞에 걸 하고 그대로 연결해서 가는 거예요.
해석할 때 네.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안 오고요. 그래서 그의 비전을 흐리게 만들었고 그것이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네. 네. 아, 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influence 영향을 줬다.
Influence. 네. 영향을 줬다.
어떻게 영향을 줬냐면요. 여기서 그의 painting style인 거 화풍인데 unique라는 단어 기억해 주셔야 돼요.
플레이 그의 그림에 화풍 unique 특별한 화풍 독특한 화풍.
그죠? 독특한. 그죠? 그의 독특한 화풍에 영향을 줬다라는 거죠.
특히 especially도 예, 기억해 주세요. 부사 예, ly 붙었습니다. His 또 later 또 나왔죠.
Later 마지막 네, painting 마지막 그림에 influence 그의 그림 작품이
그의 그 말년 근데 마지막에 그죠. 그의 그림에 예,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게 후기의 작품이라는 표현을 쓰죠. 예, 후기의 작품에 영향을 주었다. 예. 그럼 어떤 게 눈에 흐려졌던 게요.
네.
어, professor가 등장합니다. 교수, 한 교수는 어디에서 근무하는 교수냐면요.
Professor가
At 그랬어요.
어디
Stanford University. 그러니까 한 그 Stanford University의 대학의 한 교수가요.
University 네. 네.
사용을 했대요.
네.
뭐를 사용했냐면 컴퓨터를요.
컴퓨터를 사용해서 네.
근데 왜 사용했냐면 컴퓨터 to recreate 그랬어요.
그의 시선을 바라보기 위해서.
create는 만들어내는 건데 re니까 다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재구성하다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네.
뭐를요? 그 photograph 사진을 그 아까 그 사진을 재구성하는데 어떤 사진이냐면 of the same bridge, 어떤 다리가 있어요.
그의 photograph 네.
그 다리가 어디냐면 in Monet's Water Lily Pond라는 그 그림 속에 그 수련이죠. 수련에 이거 굳이 해석은 안 하셔도 된다고 그랬어요. Pond는 연못이고요. 그러니까 모네 그 Water Lily Pond라는 그곳에 있는 그 다리의 사진을 어떻게 했다?
네. Water Lily Pro 네.
recreate, 다시 재구성했다.
재구성
무엇을 통해서요? 컴퓨터를 가지고 했다라는 거예요.
컴퓨터를 통해서 네.
그걸 하는데 컴퓨터를 사용했는데요. 마치 무엇처럼 했냐면요. 여기 as 요거 기억해 주시고 접속사 it 그것은요 might appear 뭔가를 나타내겠대요. 근데 뭐냐면요. to some 누군가로 하여금 예, 어떻게 했냐면요.
누군가
with 여기 moderate 우리 cataract, 아까 cataract가 계속 지금 나오고 있어요.
with
질병명이. 그러니까 이제 어떤 약간 예, 중증의 그 백내장 그거를 이게 앓고 있는 그 누군가를 나타내는 것처럼 그 그림을 그렸다는 거죠.
질병 네. 백내 네. 네. 네.
그러니까 누가 백내장을 앓고 있었어요, 이때?
모네
모네가 앓고 있었죠. 그러니까 그것처럼 그림을 컴퓨터로 작업을 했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어떤 일이 생겼어요?
네.
Surprisingly, 놀랍게도 여기 별표 3개 칠게요.
Surprise 놀랍게도 컬러 didn't
Surprisingly 꼭 기억해 주시고요. 놀랍게도 the color and detail of the recreated picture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니까 recreated니까 다시 재구성한 그 그림이에요.
네.
그 사진 재구성한 그 사진을 다시 재구성한 그림의 색상과 또 이렇게 세부적인 항목들 있잖아요.
네. 컬러
얘네들이 look 보인대요.
네. Look 보인다.
근데 어때 보이냐면 얘는 주어 동사 그죠?
네. Very
Very similar.
similar.
매우 닮아 보인다. 그래서 similar 형용사 쓴 거 기억해 주시고요. similar 별표 3개 쳐놓을게요.
네.
매우 닮아 보였다. To those Monet's painting.
To 모네 painting.
아, 그죠. 그 모네의 그림 그것들과 그래서 이때 those 넣었죠.
네. 그의 그림. 네. Those 네.
예, 이 those는 the color and detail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복수 형태 썼어요.
네.
그러니까 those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nevertheless 여기도 별표 3개 칠게요.
Nevertheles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우리 여기 surprisingly도 기억하자고 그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네의 스타일인데요.
네.
이게 예술적인 스타일, 이거 이제 화풍이라고 썼죠.
예술적 스타일. 네.
그 화풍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이었는데 여기서 잘 보시면요. 폼은 형성하는데 was form이야. 이게 수동태죠.
네. 그의 네.
수동태. 예, 그래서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 형태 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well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잘 형성되었다 그 말이죠.
네.
별표 3개, 4개, 5개 칠게요. 어떻게 잘 형성되었냐면요. Before 지금 했어요. Before.
Before
이때 before는 접속사로 보시면 됩니다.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 있으면 돼요.
His eye disease, 그의 눈의 질병들은 affected. 아까 또 나왔죠? 영향을 미쳤다 그랬어요? 어디에 영향을 줬냐면요. 그쵸. His vision. 그의 시력에 영향을 줬다는 건데 이게 before가 있으니까 뭐뭐 하기 전에라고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기
예, 대괄호 그쵸. 그의 그죠. 그의 눈의 질병이 그의 시력에 영향을 주기 전에, 그죠.
주기 전에.
주기 전에 그의 예술적인 스타일이 잘 형성이 되어 있었다. 지금 이 말이죠. 그런데 more 또 important야. 예, 이것도 중요하죠. more가 들어갔어요. 더 중요한 거. 이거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그죠? 여기 이거 more 더 중요한 예, 비교급을 썼어요. 더 중요한 것은 이거입니다. 지금 그랬어요. 아, 근데 여기 잠깐 여기 주어라고 선생님 썼는데 이거 바로 다시 고칠게요. 이 주어 아니고요. 그럼 뭘까요? 주어가 어디로 갔을까요? 이거 잠깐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도치 구문이라고 그러거든요. 도치는 뭐냐면은 여기 주어하고 동사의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예, 별표 3개, 넷, 다섯 개 칠게요. 그러니까 누구랑 바꿨냐면요. 여기 뒤에가 이 that절 이하가 주어고요. 오히려 얘가 주어야. 그럼 여기 more important, important는 중요한이란 뜻이잖아요. 얘가 보어예요. 그러니까 주어하고 보어의 자리를 바꿔버렸어. 그러니까 보어가 어떻게 해요? 강조를 위해서는 문장 앞으로 이동할 수도 있다. 지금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 주어, 이렇게 보어가 앞으로 오면서 이 동사하고 주어가 바뀌어버렸죠. 동사가 is인데 주어가 뒤로 갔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어가 앞에는 보어라고 보시면 돼요. 주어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 보니까요. Despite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별표 역시 세 개 칠게요. 그죠?
제대로 보이지
그죠? 그게 그 eye 시력이 failing이니까 떨어진 거죠. 아래로. 그러니까 감퇴되다, 감소하다 그래서 그러니까 시력이 이렇게 감퇴되는 이게 시력이 나빠지는 그죠? 저 이렇게 failing 떨어지는 그 시력에도 불구하고 그는요 계속했어요. 뭐를요? To paint. 그리는 거를 계속했다. 예, continue 다음에 이렇게 to 부정사 쓰고 있죠. 이것도 별표 3개 쳐놓을게요. 이것도 좀 기억해 주시고요. Continue to paint. 그다음에 this 이것은 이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때 이것은 이때가 약간 이렇게 이 관계부사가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부사다 보니까 이때라고 지금 해석을 한 것도 좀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이때가 바로 이거다. 근데 뭐냐면요. 우리 그가 그렸어요. He painted. 이게 뭐였어요? 우리 이게 이제 불어였죠. 우리 네피, 네피, 네피. 그러니까 네피스를 그렸는데요. 이게 네피스가 지금 그 그린 어떤 그림이냐면 one of his famous painting of water lilies라고 그러니까 그 수련 있죠.
네.
수련의 가장 그러니까 famous 그러니까 유명한 수련의 그 his 그의 유명한 그 작품들 그림들 중에 one인 네피스, 예, 그 네피스를 그렸다는 거죠.
유명한.
근데 여기 보니까 모네는요, 뭐를 어떤 걸 작품을 잘 만들어냈냐면요, count에 less가 붙었어. count는 셀 수 있는데 less면 셀 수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아주 많은 수많은 work 작품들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여기서 보니까 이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러니까 앞에가 얘의 선행사 역할을 합니다. Works가.
그리고 are still loved. 그러니까 이 작품이라는 애들이 작품들이 자기네들이 스스로 사랑할 수가 없죠.
Are still 그쵸.
오늘 사랑을 받게 되죠. Still 있어서 여전히 be loved. 이거 수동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still
그래서 are loved, are loved, are still loved today.
네, are loved.
오늘도 여전히 그 작품이 예, 수없이 많은 예, 그죠?
네, 사랑받기.
예, 그 오늘날도 사랑을 받게 된 그 셀 수 없는 그의 작품들, 그죠?
네, 되게 아, 네,
수많은 작품들을 예, 모네가 그렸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땠을까요?
네.
보니까요. Many of his work, 그의 작품들, 그죠?
Many of the work 그의 작품들 많은 작품들은 네, are in 네,
예, 많은 작품들이요. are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가 지금 복수니까 여기 many of 다음에는 뭐를 쓴다고요? 복수명사.
네,
그러니까 복수 동사가 왔죠? 이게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요.
네.
예, 어디에 있을까요? In museum. 예, 박물관에 있죠?
박물관, 네,
당연히 그죠? In museum. 어디 박물관에 있을까요? Around the world. 세계 도처에, 그죠?
around, 네,
예, 세계 전 세계 그 박물관에 있고요. 여기서 if you get the chance 그랬어요.
you can, 네,
네, 잠시만요. 여기 선생님이 다시 예, 주고 if you get the chance 지금 그랬는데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To see more of his paintings인데요.
네,
여기서 이제 to부정사 여기 chance를 꾸며줍니다. 이걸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그래요. to부정사에 여기 보니까요.
네.
볼 기회를 얻다 그랬어요.
뭐, see 보다,
당신은 얻게 될 것이다.
네,
기회를. 근데 어떤 기회냐면요. 더 많은 그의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기회죠.
뭐, 더 많은 more of his painting, 네, 더 많은 작품들, 네, 네,
그죠? More of his painting. 더 많은. 이거 또 비교 또 나왔죠? 예, 더 많은 그의 작품들을 볼 수 있게 되는데 이때 이제 얻게 된다고 할 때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will get이라고 미래 형태 못 쓴다고 그랬어요.
네,
미래 형태 못 쓰고 얘는 언제나 어떤 시제 쓴다? 현재 시제 쓰는 거 미래도 이것도 좀 조심해 주시고요.
현실, 네,
그래서 if you get the chance to see more of his paintings, 이때 이제 여기서 문장 끝났죠?
네. If you get the chance to see more painting, look, look at the
주절 갑니다. Look. 예, 그죠? 아, 들여다 보세요. 지금 그랬어요. Look at 이게 명령문인데, 예, 이거 look 언제나 원형으로 시작되죠.
네, 네,
뭘 들여다보냐면요. motion, emotion, 예, 그의 감정.
emotion, emotion,
At the emotion, 그러니까 그의 그 감정 어디에 있는 in them 그것들 안에 담겨져 있는 예, 그의 감정을 들여다보아라 지금 그랬어요.
근데 그것들 안에, 네,
예, 클로드 모네는요 지금 보니까요 변화를 줬어요. Forever 영원토록. 어디에 변화를 줬어요?
네, 아트, 예술에, 네, 네, you can see, 네, 볼 수 있다.
Art 예술의 변화를 줬네요. 그리고요 you can see 여러분들은 볼 수 있대요. 뭘 볼 수 있을까요? 이때 that 이때 이 that이 별표 다섯 개 찍혀요.
이거, 네,
전체를 다 가리키는 거 앞에 있는 거.
네, 모든 것을 가리키는 것, 네,
이 앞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지금 가리키는 거죠. In every brush stroke. 지금 뭐냐면요.
in every brush stroke, 그, 네, 네, 터치하는, 터치하는 것을,
이 브러쉬니까 그의 그 붓이죠. 예, stroke는 이렇게 터치하는 거예요. 예, 그의 붓으로 이렇게 터치하는 그 every 모든 예, 그 stroke 터치해서 예, 이런 것들을 그것들을 다 여러분들은 볼 수 있습니다. 해서 지금 전체 내용을 다 정리를 했네요. 이때 좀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고요.
네,
여기 40번에 뭐 도치되는 거 요거 좀 기억해 주시고 또 38번, 39번에 뭐 이런 거죠.
네, 네.
Surprisingly, nevertheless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좀 같이 꼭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예, 오늘 여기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